저 아저씨 왜 저래? 주인장이 기황으로 등반한다길래 보고 있는데 기황의 죄보에 테크지너스까지 섞었는데도 플레를 못 벗어나서 절망하고 있대. 아니 근데 기황으로 등반을 시킨 건 진짜 선 넘었지. 이럴 순 없어. 있을 수 없는 일이야. 가뜩이나 구린 성능 때문에 웃음벨 취급받는 기황이거늘 이런 식으로 마개조를 당했는데도 등반을 못하다니.
그래도 기황 창출과 인피니티 코어의 파괴 기믹을 살리기 위한 접근은 좋지 않았나요?
자네까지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 내가 어떤 절망을 겪었는지 알면서도 그런 소리를 해! 나는 멸망한 미래에서 건너온 존의 동료다. 세상이 모멘트의 폭주로 파멸의 길을 걸어갈 때쯤 모든 것을 잃고 절망해 가던 때 존을 만나고 일리아스텔 멸사상의 마지막 일원이 되었지. 가장 나중에 합류한 인원이 아포리아 아저씨라고요?
그런 셈이지.
그럼 나머지 두 사람은 순서가 어떻게 되는 거지? 정확한 언급은 없지만 각자 회상으로 보건대 아마도 안티노미가 가장 먼저 합류하고 아포리아의 회상에 안티노미와 패러독스가 같이 있던 것으로 보아 패러독스가 두 번째로 합류한 인원이 됐다고 보는 게 타당하겠지. 나의 삶은 말 그대로 절망의 연속이었지. 어릴 땐 기황제의 무차별 폭격으로 부모님을 잃고 조금 자랐을 땐 작전 중 습격으로 연인을 잃었으며 늙어서는 아무도 내 곁에 남지 않았어. 하지만 그렇게 모든 것을 잃어가면서도 내가 살아남을 수 있었던 이유는 언젠가는 반드시 희망이 찾아올 것이라 믿었기 때문이야.
사람이 살아가는 원동력은 한 줄기의 희망 때문이라고들 하죠.
그러니까 모두 희망을 잃지 말고 지원을 기다려보자.
닥치십시오, 안티노미.
개새끼야.
그렇게 멸사성에 들어가 안드로이드로 되살한 나의 역할은 선봉이었다. 삶에서 느꼈던 세 가지의 절망을 각각 루치아노, 플라시도, 호세라는 세 가지 모습으로 나누어 팀 파이브디즈와 접촉시키는 것으로 상당한 양의 듀얼 에너지를 모아서 아크크레이드를 낙하시키려고 했지. 이제 와서 생각하는 건데 합체하고 난 후보다 합체하기 전에 세 명이 더 임팩트가 컸던 것 같아. 그런 명장면을 잔뜩 뽑아내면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해. 나머지는 여기에서 설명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5D's 전편을 보는 걸 추천하지. 기황제는 내가 사용하는 덱이자 미래의 네오도미노 시티를 멸망시킨 주된 녀석들이다. 하늘을 담당하는 스키엘과 땅을 담당하는 그라델, 그리고 사람을 담당하는 와이젤로 이루어져 있지. 천지인 키보드 생각난다.
그럼 자기 인생을 망친 로봇들을 부하로 다스리는 거예요? 앞뒤가 안 맞는데.
아포리아라는 내 이름은 그리스어로 풀리지 않는 문제를 뜻한다. 기황제로 인해 망가져버린 인생을 기황제를 다룸으로써 해소하는 뜻이라고 보면 편하겠지. 애초에 우리의 이름 모두가 저마다의 임무와 연결된 모순의 단어에서 따왔다. 나의 경우는 듀얼 몬스터즈를 없애기 위해 듀얼을 하는 역설 때문에 패러독스라는 이름이 붙었지.
나는 이율배반이라는 뜻인데 팀 5Ds와 일리아스텔의 양쪽에서 동료 역할을 한다는 서로 양립할 수 없는 행적 때문에 안티노미가 되었지.
저는 알파벳 마지막 글자인 Z와 영단어 one을 합성해서 최후의 한 사람이라는 뜻의 존입니다.
다들 뭔가 슬프다. 아무튼 다시 기황으로 이야기를 바꿔볼까? 기황이 뛰어오를 방법은 뭐가 있을까? 메인 기황제들이 모두 파괴 트리거에 대응하는데 필드 파괴에만 대응하니까 소환 조건을 무시하고 특수 소환하는 카드가 많아야겠지? Y젤이나 스케일에 자신만 공격 가능한 demerit도 무시할 수 있는 카드가 나오면 좀 더 좋을 것 같아. 각 기황의 코어들도 전부 패덱 묘지에서 소환하는 효과가 있었으니 만일 발매한다면 원작 그대로 발매할 가능성이 높겠군. 아니야, 원작 그대로면 기황제에만 대응하니까 아예 기황 테마 전체에 접촉할 수 있는 코어가 하나 나와야 돼. 그래야 오블리가도든 트리스켈리아든 불러와서 뭘 하든가 말든가 하지. 확실히 인피니티 코어만 보면 스트레스 오지게 올라올 것 같긴 해.
걔는 설계가 잘못된 카드가 맞다니까. 기황신 모티브 코어면서 어떻게 기황신령은커녕 원본조차 못 부르냐고.
기황 전체를 서치할 수 있는 카드는 기황 창출로 이미 만족했으니 포르티시모와 기황성을 합쳐서 개체 수증가와 대상 내성을 가진 필드 마법도 있으면 좋겠군요.
트리스켈리아처럼 상대 엑스트라 덱을 직접적으로 건드리는 카드도 많아지면 좋지 않을까. 아무튼 간에 다음에 지온이 나온다면 제발 쓸 수 있게만 만들어다오.
파이브디즈가 유독 합체하는 장면이 많이 나오는데 그거 거의 다 아포리아 아저씨인 거 알아요? 엄밀히 말하면 사망자로 나뉘어진 때긴 하지만 따지고 보면 다 본인이니 그거나 그거나군.
플라시도가 합체하는 건 정말 다시 봐도 충격이긴 했어요. 그전까지 근엄한 이미지였던 호세가 갑작스럽게 달려나가면서 허리를 꺾어 안착하는 것도 충격이었지. 아니 저건 또 뭐야? 진정한 힘이랍시고 온갖 기괴한 제스처까지 동원한 걸 보면 사실 합체가 본인 취향이었던 거 아니야? 그렇다기보단 그냥 로봇으로 되살아났겠다 하고 싶었던 거 다 하는 게 아닐까? 아니 로봇이 됐는데 합체가 가능하대. 이걸 어떻게 참아? 합체에는 로망이 있으니 된 거 아닌가?
덕분에 유희왕은 합체하는 게 전통이라는 공식을 다시 한번 각인시킨 장본인이라고 봐도 되겠죠.
다시 한번요. 몬스터를 직접 몸에 입는다거나 영혼을 합쳐버린다거나 전작부터 그런 요소들은 되게 많았잖아. 생각해보니 아무 몬스터가 진화해서 기황제가 됐겠구나. 나도 뭐 아스트랄이랑 합체하고 그러는데 딱히 이상할 건 아니지. 융합이나 의식, 싱크로, 엑시즈, 그리고 링크까지 모두 기존의 것을 합쳐서 새로운 것을 탄생시키는 기믹이 조금씩 변형된 거니까 합체야말로 진정한 유희왕의 근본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또 원작의 기황제는 서로 다른 파츠의 몬스터를 필드에 꽉 채워넣어서 하나의 몬스터로 기동하게 만드는데 이 기믹의 장점을 극대화시킨 게 바로 러시 듀얼의 맥시멈 소환인 걸 보면 정말로 합체가 유희왕의 근본이 맞긴 한가 보군.
펜듈럼은? 그건 어디서 튀어나온지도 모르는 돌연변이라고 봐야 되지 않아? 이렇게 보니 정말 초기부터 지금까지 근본에 아주 충실한 프랜차이즈였잖아. 그런 의미에서 듀얼리스트 어드밴스에선 기황이 지원을 받아야 하지 않을까.
닥쳐라 아포리아.
이 새끼가 자기만 받겠다고 지랄하는군. 2024년도 어느덧 끝이 다가오고 있다. 그동안 수많은 카드가 지원 때문에 울고 웃었지. 너희들이 쓰는 덱은 어땠지? 생각지도 못한 똥파워로 오히려 욕을 먹었나? 아니면 이도저도 아닌 업그레이드 때문에 동정을 받았나?
아니면 이 정도면 그래도 나름 할만하다면서 위안을 얻었나? 혹은 늘 겪는 일이라면서 포기하고 더 좋은 덱을 들었나? 어느 쪽이든 너희 모두 이 게임을, 이 프랜차이즈를 사랑했기 때문에 기대와 실망을 반복하며 다음 후라계를 기다리지. 이 채널을 보는 많은 시청자들도 다음엔 자신이 사랑하던 덱이 더 좋은 지원을 받아 지금보다 더 나은 플레이를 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수많은 연구와 시행착오를 거쳐서 새로운 레시피를 완성시키지. 그 속에서 답을 찾으며 이번 분기를 열심히 즐기는 거다. 지난 시간도 올 한 해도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는 늘 앞으로 나아갈 것이다. 알겠나? 이것이 희망이다. Turn end.